달림 엘사 드레스가 갖고 싶어요. 달림 저는 마이크 갖고 싶어요.
너네 여기서 뭐해?
달림한테 소원 빌고 있는데? 오늘 달림한테 소원 비는 날이래.
그래서 무슨 소원 빌었는데?
나는 엘사 드레스 갖게 해달라고 했다. 나 마이크.
야, 그게 무슨 소원이냐? 자고로 소원은 뭔가 이루어지기 어려운 걸 비는 거야.
치, 그럼 오빠 무슨 소원 빌 건데?
나? 음, 나는 달님, 엄마 아빠 잔소리 안 듣게 해주세요.
정말 이루어지기 어렵겠다.
뭐? 이것들이!
아, 잘 잤다. 우와! 우와! 아, 엘사 드레스잖아? 대박이다. 달님이 소원 들어주셨나봐. 너도 마이크 받은 거야? 어, 이거 마이크야. 달님이 내 소원도 들어주셨나봐. 정말? 달님 감사합니다. 달님 감사합니다. 달님. 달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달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빠! 소원이 이루어져. 오빠 짱 이거 봐봐라.
야, 이게 뭐냐?
엘사잖아, 엘사.
엘사? 어제 그 밤에 달님한테 소원 빌었던 그 드레스?
응. 자고 일어났더니 소파에 엘사 드레스가 있었어. 내 앞에는 이 마이크가 있었고. 아, 아. 안녕하세요, 뚜아뉴스입니다. 달님이 진짜 소원을 들어줬나봐.
에이, 말도 안 돼. 또 뭔 소리야.
진짠데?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진짜라니까!
아, 알았다니까! 맨날.
우리 오빠는 바보래요. 우리 오빠는 바보래요.
응, 안 들려, 안 들려.
우리 오빠는 바보래요.
응, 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.
우리 오빠는 바보래요. 우리 오빠는 바보래요.
아이, 그만해라. 적당히 해야지, 적당히.
우리 오빠는 바보래요.
아니, 그만하라고! 아니, 하지 말라고!
너네, 너네, 엄마 말 듣고 있어?
에이, 엄마 장난치지 마세요. 얘들아, 나만 잔소리 안 들린 거 아니지?
나도 안 들렸어. 나도 엄마 입만 움직여. 설마 달림? 오빠 소원? 오빠 근데 왜 소원, 그 소원을 비는 거야?
아니, 나는 엄마 아빠가 잔소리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. 아니, 소리가 안 들리게 해달라는 건 진짜 아니었다고. 아니, 그리고 그런 소원이 진짜 이루어졌을 리가 없잖아.
진짜 이루어진 거라면? 무서워.
그러면 확인해볼 방법이 있지. 게임을 하고 있으면 엄마가 나한테 와서 잔소리 하시겠지? 그때 엄마 잔소리가 진짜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확인해보자.
엄마 언제 와? 몰라. 오빠 게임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.
린! 알았지?
뭐야! 말이 안 들리잖아!
말도 안 돼.
왜 달님한테 그런 소원을 빌었어?
아니, 나는 진짜로 이루어질 줄 몰랐지, 난.
근데 엄마 잔소리 안 들리면 좋은 거 아니야? 어?
어?
그러네?
그러네.
와, 신난다!
어, 어깨동무, 어깨동무. 태님, 감사합니다.
달님, 감사합니다.
린! 린!
아, 편안. 엄마 잔소리 안 들으니까 살 것 같다. 스트레스가 뭐였더라? 아, 먹는 거였나?
뚜아야, 뚜지야.
뚜지야, 엄마 잔소리 안 들리니까 짱 좋다. 오빠가 웬일로 똑똑한 소원을 빌었어. 오빠, 배고프지 않아? 라면 먹을래?
야, 이 밤에 라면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.
오빠, 그럼 어때? 잔소리도 안 들린대.
응, 그래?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? 라면 왔습니다. 아, 맛있겠다.
우와, 우와, 맛있겠다. 오빠 수고했어요.
아들, 딸! 아니, 이 밤에 무슨 라면이야. 몸에도 안 좋은데.
나 지금 엄마 잔소리가 들리는데 꿈 아니지?
나도 들려. 나도.
으이구, 그동안 잔소리하고 싶어서 입 근질근질해서 죽는 줄 알았네, 진짜. 너네 엄마가 밥 차린다고 얼마나 했는데 라면이나 끓여 먹고 말이야, 말이야.
어떻게 된 거지?
달님, 엄마 아빠 잔소리 안 듣게 해주세요.
정말 이루어지기 어렵겠다.
뭐?
저런 걸 소원으로 빈단 말이지? 그럼 나도 게임을 시작해볼까? 너네!
달님은 엄마였다.
소리 안 나게 잔소리하느라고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. 다들 속았지? 아유, 어디 보자. 엄마도 맛 좀 볼까? 음, 우리 아들이 아주 간을 딱 맞췄네. 아이고, 매워. <coughs>
와와와와.
속았지?
얘들아, 엄마 친구 아들 다롱이 오빠야. 우리 집에 놀러 온 손님이니까 잘해줘야 돼.
뭐야, 이 오빠 책도 잘 읽잖아. 다롱이 오빠는 예의도 발, 다르네.
평소엔 나 그렇게 귀찮게 하더니 다롱이 왔다고 나 쳐다보지도 않고.
브라우니 만들어서 다롱이 오빠 줄 건데. 우리가 글씨를 못 읽잖아. 오빠가 좀 도와주라.
아.
우리 한글 못 읽는다고 멍친 거 아니지?